이렇게 되는 거거든.
지민이 아직 안 왔어?
어, 아직 안 왔어. 잘 놀다 아샤.
주영이 내일 안 나가? 응. 너 그럼 내일 후신 씨랑 식사 한번 할 수 있어?
응. 여쭤봐야겠다.
아, 후신이야?
어? 우리 말 안 했어?
나도 아까 나도 그저께까지 안 했는데 까먹었어.
후신이었구나.
괜찮아.
에이, 스포했어.
그때 잠깐 보고.
어, 나도 나도 인사도 거의 못 해봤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
<laughs> 다시 그 어색한 기록. 지민이가 좀 이지하게 풀고 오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음.
좀 친해져서 올 테니까.
처음 올 때 생각난다.
<laughs> 이 길로 왔나 오빠?
괜찮을 거야.
어, 민규.
재밌구만.
어, 민규의 반응.
관찰자 모드로 들어갈 때 상체를 잔뜩 뒤로 눕히죠.
민규의 재밌구만 되게 저기 오케이에 해당하는 그런 말인데.
아, 오케이. 그런 느낌이죠.
예, 남자들은 재밌구만.
그 지민 씨한테 그냥 동생 감정은 아니야.
오빠 처음 올 때 진짜 나도 떨렸는데.
난 오죽했겠어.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엄청 떨려했는데.
우리가 마지막이겠지?
그렇겠지? 그래라.
제발.
오빠가 디퓨저였어?
응.
와, 나 그거 진짜 후신, 후신 씨라고 확신했는데.
잘 먹었네.
민규 씨 신경 쓰네요.
실수.
왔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너무 늦게 들어온 거 아니야, 지민아 너?
안녕하세요.
지금 몇 시지? 열두 시 다 되지 않았어?
오빠, 오랜만.
지원 선배.
민규 좀 섭섭한 것 같아. 지금 그 말.
아, 맞다.
완전체 모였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지원이라고 하고요.
네.
스물여덟입니다.
남자들은 <laughs> 인사할 때 다 깔아요.
제 룸메이트.
어, 괜히 더 깔아요.
저거보단 하이톤인데.
아니, 그래서 어떻게 된 거예요?
뭐가?
아니, 나 진짜 충격 먹었잖아. 오빠 나와가지고.
그래. 그래. 아, 저희가 선물을 대략적으로 주인공을 예상했었거든요.
누구였어? 언니? 언니가 뭐 골랐지?
나 그거 골랐잖아. 나 디퓨저.
아, 아 민규 오빠?
민규?
아.
어.
이렇게 둘이 바뀌었다.
어, 이렇게.
맞아.
내가 디퓨저인 줄 알았다고 하더라.
향 좋지.
무슨 뭐야?
안 좋아?
너무 좋은데? 줘봐. 오빠, 난 진짜 오늘 기다리면서도 아, 민규 오빠 언제 오지? 나 이러고 있었다니까? <laughs> 진짜.
디퓨저랑 향수가 뭐야, 뭐야 달려?
어, 풀렸어, 풀렸어. 살짝 풀렸어.
나 진짜 보자마자 말도 안 돼. 이랬다니까.
몇 시에 만났어?
한 시.
열한 시간이
아, 일찍 만났구나. 그러게.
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수영하는데 완전 힙한 데 갔어요. 노래 막 빵빵 나오는데. 용리단길.
힙한.
힙.
음.
근데 민규, 민규 귀엽다.
민규 씨 왜 그래요?
어, 재밌게 놀았네.
일 층은 완전 시끄럽고 음.
이 층은 좀 대화할 수 있는데.
민규 오빠 갔으면 울었을 것 같아. <laughs> 너무 시끄러워 이러면서.
너무 친한 오빠 같이 생각하는 거야.
아, 진짜 친한 오빠가 돼버렸다.
후신 씨 아니면 할 수 없는 데이트였네.
그러게.
그러네.
그런가요? 그쵸.
어.
어, 지민 씨 눈빛이.
우리는 그날 한 시까지 근데 데이트했어.
맞아.
새벽 한 시?
아.
아.
졌다.
엄청 오래된 엘피바.
어우, 둘이도 엄청 늦게까지 있었구나.
거기서 노래, 노래 듣고 다시 한남동 쪽으로 옮겨서.
서로 데이트 얘기할 때 딴 사람들 표정을 봐야
야경 보이는 와인바 가서 와인 마시고.
어. 좋았는데?
와인 마셨어.
나? 아니, 나는 그냥 거의 한 잔?
어.
완전 조금?
입만 된 정도?
입만.
입만. <laughs> 아니, 왜 그걸 확인해? 반잔? 반?
입만 된 정도?
입만 된 정도로 꽤 오래 있었어.
다 내가, 다 내가 아끼는 데를 한 번에 다 보여줬어, 지원이한테.
그래서 진짜 찐, 찐 오빠의 애정하는 보신 게 느껴졌어.
오빠가 짰어요?
내가 짜지.
좋았겠다.
난 너무 좋았지.
아, 복잡해 마음이.
어, 잘했네.
아, 진짜 진짜 재밌었어. 어. 언니는 어땠어?
나? 언니가 가장 축복받은 사람 아니야?
나 축복받은 사람이지. <laughs> 결의 오빠랑 데이트는 완전 결의 오빠. 그 잡채.
그 잡채?
그 잡채. 근데 오빠가 오늘 데려간 데가 다 내가 좋아하는 동네인 거야. 근데 처음 가보는 데라서 다 신기했어. 그래서 소품샵 가서 오빠가 선물 사주고 그다음에
지원이랑은
근데 우리 진짜 늦게 만났어.
음,
인턴 해야 되니까.
아, 너무 여유가 안 주어지는.
지원이 일 끝나고 산책로 올라가서 야경 봤어.
음.
응봉산.
어, 나 거의 내 최애 place인데.
근데 거기 너무 좋더라. 나 진짜 너무 충격 먹었어.
엄청 좋아해.
충격 먹었어.
진짜 너무 좋아서.
되게 되게 잘 보여.
아, 진짜 예뻤어.
응, 완전 예뻐. 지원이 원래 알던 데였어?
지연이가 짠 거니까. 사진 찍어주고.
아이고, 그러니까 지금 지민이 제일 관심 있는 얘기는 이 얘기야.
너무 좋은 거야.
민규 때랑 표정 너무 다르지.
달라.
그때가 이미 한 시가 됐거든, 새벽 한 시.
오빠 우리가 제일 빨리 왔네요.
우리?
아니야, 근데 빨리 만났잖아.
그치. 데이트 시간을 생각해야지.
그런가?
빨리 만났어.
우리가 제일 오래 데이트했어.
얘 재밌어. 아, 후신 재밌다.
후신이 너무 좋아.
아, 매력 있어, 매력 있어. 이기는 게 중요해, 일단.
알았어.
잘하시네. 그리고 북촌에 있는 와인바 갔어.
오, 좋다.
그 와인바.
집 가니까 네 시 넘어가지고.
그치.
어, 지민이 왜 이렇게 불안해?
어, 근데 거기 너무 좋은 거야. 진짜 맛있었어, 그리고.
지원이 반응이 나쁘지 않아요.
아이고.
물 마실래요?
물 마실래요?
컵 갖다 줄까요? 다 물 마시고 이거 우리만 안 마시겠어.
어, 물 좀 마셔.
그래, 뭐 한 잔 마셔.
Breaking trust and failing lust to make sense of it all. Broken memories, sorted empathy to try and make sense.
오늘의 문제는 단체전입니다. 지금부터 예측자들은 하트 시그널을 단서로 일곱 명의 러브라인을 예측해주세요.
아이고, 얽히고 설켰네.
복잡하구나.
이거 진짜.
아, 얽혔네.
이 집에만 들어오면 복잡해지는구나.
아니, 아까 데이트할 때만 해도 진짜 선명했는데 이거.
너무 선명했는데.
와.
오늘은 안 어렵다고 믿고 싶지만.
오늘- 오늘부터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왜냐면 이때까지 있었던 잔여 감정과 오늘의 감정이 헷갈리는 때가 온 거 아닌가요? 변화가 온 사람, 변함이 없는 사람, 복잡한 사람.
네. 네. 네.
복잡해, 복잡해. 마음이 복잡해.
근데 보통 공식 첫 데이트 하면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도 주지 않나요?
그런 대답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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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데이트들이.
네.
남자는 한 표도 못 받은 사람이 나올 수밖에 없, 없어요, 지금 오늘은.
아.
어렵다, 진짜.
Forever.